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가 끝나고 각자 다른 성적표를 받고 있습니다. 일 위부터 리버풀, 맨체스터시티, 아스널, 아스톤빌라, 브라이튼, 첼시, 토트넘, 노팅엄, 뉴캐슬, 풀럼 요런 순서대로 나열이 돼 있고요. 아스톤빌라와 브라이튼의 약진이 눈에 띄는 성적표라고 볼 수 있겠고, 아르네 슬롯 감독이 이제 어려운 일정에 돌입을 했는데 그 시작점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일 위 자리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또 십일 위부터 본머스, 맨유, 브렌트포드, 레스터시티, 웨스트햄, 에버튼, 입스위치, 크리스탈 팰리스, 사우스햄튼, 울버햄튼 요렇게고요. 하위 네 개 팀을 보시면 아직까지도 첫 승을 신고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팀들이 누가 먼저 첫 승을 신고하느냐에 따라서 강등권 싸움도 확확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토트넘 경기를 얘기해 볼 텐데요. 제가 토트넘 손흥민의 복귀가 경기의 마침표가 되다 라고 했어요. 일단 토트넘이 웨스트햄 상대로 사 대 일로 이겼는데 클루셉스키가 단단하게 받쳐주고 손흥민이 피니쉬를 하는 그런 느낌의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토트넘은 이 승리로 인해서 리그 칠 위 사 승 일 무 삼 패를 기록하고 있고, 웨스트햄은 이번에 또 지면서 리그 십오 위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토트넘이 쿠두스한테 한 골 실점하고 뭐 경기는 어느 정도 주도하고는 있었지만 쿠두스나 보엔 같은 선수들의 개인 능력이 워낙 좋아서 토트넘이 어느 정도 당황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클루셉스키가 어떻게 보면 개인 능력으로 역습에서 득점을 하면서 토트넘을 빨리 정상 상태로 돌렸어요. 그리고 이 클루셉스키가 가운데서 정말 많은 역할을 해주고 또 몸싸움도 밀리지가 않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뭐 요새 그런 말 있잖아요. 헤어지자고? 너 누군데? 이런 것처럼 클루셉스키가 공 잡았을 때 누가 이렇게 클루셉스키한테 오면 공 뺏겠다고? 너 누군데? 이런 느낌으로 공 다 진짜 다 지켜내거든요. 그래서 이 클루셉스키의 중앙 미드필더 포지션 변경, 토트넘 전체에 아주 긍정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포스테코글루가 전반 종료 후 메디슨을 빼고 사르를 넣었잖아요. 이 판단도 포스테코글루가 어떻게 보면 반응 속도가 빨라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 물론 교체는 결과론적인 부분들이 얼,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효과가 있었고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을 해야겠죠. 또 쿠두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쿠두스가 우리 카타르 월드컵 가나전에서 우리나라한테 득점을 한 선수예요. 그 쿠두스가 이렇게 성장해서 웨스트햄까지 왔는데 실력은 뭐 두말할 게 없습니다. 너무 잘해요. 일단 슈팅 상황이 아닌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막 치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개인 능력으로 슈팅을 만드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고, 뭐 공을 웬만해서는 안 뺏기니까 토트넘이 되게 힘들어 했거든요. 하지만 자제력이 부족했습니다. 쿠두스가 이 손바닥을 되게 잘 쓰더라고요. 손바닥으로 뭐 사르 얼굴 치고 막 토트넘 선수들 얼굴 치면서 퇴장을 당했죠. 그 와중에 이제 히샬리송이 위치 선정 잘 못해서 같이 넘어지긴 했지만 이 쿠두스의 그런 행동이 요새는 다 카메라 있고 브이에이아르 있기 때문에 안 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감정 자제하는 게 중요한데 경기도 아쉬웠고 퇴장까지 당하는 어떻게 보면 웨스트햄 분위기에 최악의 패배가 되었고요. 또 저는 이 경기에서 손흥민이 과감해질수록 토트넘이 강해진다는 걸 느꼈습니다. 전반전에도 손흥민이 드리블하고 때릴 수 있을 때 때리고 또 이번 경기에서도 그냥 열리면 슈팅했거든요. 그래서 자책골도 이끌어내고 마지막 네 번째 골도 득점한 것도 원래 손흥민이 옛날에 하던 그런 과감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득점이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손흥민이 나이를 먹고 뭐 aging curve가 왔다 안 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도 지금 현재 토트넘 공격진에서는 손흥민이 가장 위협적인 존재, 가장 슈팅이 좋은 존재라는 건 부정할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토트넘의 승리에는 손흥민의 과감성이 중요하다, 이런 걸 많이 느끼게 된 경기였고요. 손흥민이 슈팅을 더 과감하게 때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은 맨유인데요. 맨유가 브렌트포드를 홈으로 불러서 이 대 일로 이겼어요. 맨유는 리그 십이 위, 브렌트포드는 리그 십삼 위가 됐고 가르나초가 완전 왼쪽을 뒤집어 놨습니다. 이 가르나초가 여태까지는 약간 래시포드가 왼쪽 갔을 때 자기는 오른쪽으로 많이 뛰었잖아요. 근데 가르나초도 왼쪽에서 좋은 모습 보여줄 때가 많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뛰었는데 아 기본적으로 상대 센터백과 비교했을 때 순발력이 너무 좋아서 한 명은 기본적으로 제쳐놓고 슈팅할 각은 만들 줄 알더라고요. 하지만 요 마무리가 조금만 더 성숙해진다면 더 좋은 공격수가 될 것 같고 일단은 어제도 한 골 넣었으니까 충분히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덴마크 듀오 얘기 안 할 수 없는데요. 호일룬과 에릭센의 안정적인 경기력이 있었습니다. 일단 먼저 에릭센부터 얘기를 하자면 에릭센이 뭐 에너지 레벨, 뭐 피지컬적인 싸움, 경합 요런 데서는 약점을 보이는 선수지만 압박 없으면 이 선수보다 양질의 패스를 제공할 수 있는 선수가 맨유에 몇 없어요. 그래서 이 가르나초의 득점 전에 래시포드가 크로스를 올렸잖아요. 그 크로스를 기점 패스한 게 에릭센이었고 또 에릭센이 브루노한테 주고 브루노가 뒷발로 호일룬한테 꺾어줘서 호일룬이 득점을 했는데 그 역시 에릭센이 기점 패스를 한 거죠. 그래서 에릭센이 이번 경기에서 꽤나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이 호일룬이 득점도 득점인데 저는 이번 경기에서는 등지면서 부드럽게 돌아서는 능력이 상당히 매끄러웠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어떻게 보면 지르크지보다 와일드한 스트라이커 스타일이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확실히 호일룬이 자신의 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경기였다. 이런 역습과 공수전환이 자주 일어나는 경기에서는 확실히 호일룬이 더 좋은 자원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브루노가 구월 십사일 사 라운드 소튼전 이후로 첫 공격 포인트예요. 정말 오랜만에 공격 포인트를 올린 건데 결국 맨유가 승점을 더 챙기고 더 승리하려고 하면 브루노의 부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의 그런 어시스트가 브루노의 부활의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었죠. 더리흐트가 머리가 약간 찢어지면서 피가 계속 났어요. 그래서 경기장을 여러 번 나갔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규정에 이제 출혈이 있으면 무조건 나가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막 들락날락 했는데 더리흐트가 자기는 괜찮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텐하흐는 어 그러면 뺄 이유 없지 라고 해서 안 뺐다고 하는데요. 음... 제 생각에는 선수 중에 안 괜찮다고 할 선수가 몇 명 있을지 모르겠어요. 선수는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이기도 하고 자기가 판단하기에는 괜찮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메디컬 팀이나 아니면 감독 입장에서 저는 요런 건 좀 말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번 경기가 토너먼트 경기고 혹은 리그의 마지막 경기고 이랬으면 더리흐트를 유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또 아니었잖아요. 축구선수 오늘 내일만 할 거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오면 빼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경기입니다. 물론 더리흐트 수비적으로 잘했습니다. 그 다음 경기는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이 본머스 원정 가서 이 대 영으로 패배를 했고요. 본머스는 리그 십일 위, 아스날은 리그 삼 위가 됐어요. 일단 외데고르 사카가 없는 원정길이었고 확실히 이 두 선수가 다 없으니까 공격 퀄리티 차이는 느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본머스가 강한 전방 압박을 가져가는데 이게 아스날의 후방 빌드업을 되게 잘 틀어막았어요. 그래서 아스날도 어쩔 수 없이 롱킥을 나갔던 상황이 많았고 경기 자체는 생각보다 답답했습니다. 이 본머스의 거센 압박이 근데 구십 분 내내 될 수 없으니까 아스날은 그 체력이 빠지는 시간대를 기다렸어야 했죠. 하지만 퇴장이 그 기다림의 희망을 다 꺾어버립니다. 트로사르가 뒤쪽으로 패스 잘못했는데 그걸 살리바가 넘어뜨리면서 퇴장을 당했고 또 키비오르도 마지막에 백패스가 짧으면서 페널티킥에 아주 큰 기여를 했죠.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살리바였다면 어, 한 골 먹히고 그냥 십일 대 십일 상황에서 다시 따라잡히는 게 낫지 않나? 요런 생각이 드는데 또 프로 축구 선수들은 다른가 봐요. 일단은 본능적으로 자기 앞에 누군가가 뛰고 있으면 걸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살리바가 퇴장을 당하면서 다음 리그 경기가 리버풀전이거든요. 거기서 못 뛴다는 게 매우 치명적이죠. 그래서 아마 키비오르와 마갈량이스가 뛸 것 같은데 지난 경기 키비오르 보니까 리버풀의 공격진을 잘 이겨낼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는 폼이었거든요. 뭐 팀버나 벤화이트, 칼라피오리도 센터백이 가능하니까 다음 경기에서 수비 자원이 얼마나 돌아오느냐에 따라서 뒤쪽은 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또 아르테타가 아무래도 플랜 A에 조금 의존하는 경향이 있죠. 플랜 A 의존이라기보단 어떻게 보면은 주전 의존도가 조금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선수들이 부상 안 당하는 게 어떻게 보면 행운이잖아요. 당연히 부상으로 시즌 중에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충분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런 플랜 A에 의존하는 거는 아르테타가 결국에는 우승을 원한다면 장기적으로는 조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경기는 맨시티하고 울버햄튼 경기였는데요. 맨시티는 공격수는 미끼, 수비수가 진짜 <laughs> 공격수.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맨시티 득점한 게 그바르디올하고 스톤스, 최후방 선수들이 득점을 했어요. 울버햄튼은 리그 이십이, 맨시티는 리그 이 위고요. 울버햄튼이 여태까지 포백을 서면서 공격은 괜찮을 때 꽤 있었는데 수비적으로 안 좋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맨시티 상대로도 꽤나 괜찮은 수비력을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울버햄튼은 지난 시즌에 백 쓰리에서 잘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도 백 쓰리로 계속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확실히 백 쓰리가 익숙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로드리의 부재가 있는데 공격 쪽에서 되게 강력하게 느껴졌습니다. 뭐 로드리가 수비형 미드필더라서 역습 시에 역습을 막아주는 역할, 일 차적인 수비 방어선 역할을 해주기도 하지만 이 공격 쪽에서 로드리가 조율하는 능력, 반대전환 때려주는 능력, 이런 것들이 상대 밀집된 수비진을 깨는데 되게 도움을 많이 주잖아요. 근데 이게 없으니까 되게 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로드리처럼 자신있게 반대전환을 때려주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 수비 중심이 잘 유지가 되면서 계속 디펜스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맨시티여도 반대전환 없으면 상대가 마음먹고 텐백하면 정말 뚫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걸 깨줄 게 또 포든인데 포든의 부활이 무조건 필수입니다. 우승을 위해서는 무조건 필수예요. 포든의 차력쇼로 뚫어야 하는 시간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또 홀란드 잘하고 있는데 홀란드가 매번 득점을 해줄 수는 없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당연히 사비뉴, 도쿠, 그릴리시, 베실바, 그리고 부상으로 없는 밥까지 윙어의 파괴력이 정말 필요한 지금 맨시티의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리버풀과 첼시의 경기인데요. 리버풀과 첼시 경기 장작불을 기대했지만 약간 은은한 숯불 같은 경기였어요. 리버풀은 리그 일 위, 첼시는 리그 육 위고요. 양팀 다 타이트한 높은 라인의 전방 압박을 가져왔고 어느 정도 롱킥 싸움으로 경기가 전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피지컬적인 싸움이 중원에서 많이 들어갔는데 거기서는 리버풀이 근소 우위를 가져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양팀이 역습하는 상황이 있는데 이 역습의 도착점이 달랐죠. 리버풀은 살라, 첼시는 전반전엔 산초였는데 이 두 선수의 클래스 차이가 승부를 많이 갈랐던 것 같아요. 살라는 첫 골에도 충분히 관여가 돼 있었고 두 번째 골은 대놓고 어시스트를 했죠. 그리고 살라가 이 등지고 상대를 밀어내는 힘이 되게 세요. 이번에는 귀스토랑 많이 매칭이 됐는데 귀스토뿐만 아니라 자기보다 덩치가 진짜 몇 배는 큰 선수를 힘으로 밀어내는 거 보고 아, 이 선수가 코어 힘이 진짜 좋구나. 살라가 상의 탈의하는 거 보시면은 몸에 진짜 최고급 빨래판이 박혀 있거든요. 진짜 온몸이 근육인 선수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오늘 그런 디테일이 되게 많이 보였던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아놀드의 수비력 칭찬 안 할 수 없겠죠. 이 아놀드의 수비력이 정말 even하게 익었습니다. 아무래도 연차가 쌓이면서 경험이 쌓이고 또 수비적인 부분들도 정말 좋았던 첼시전이에요. 이 슬롯이 이번 경기 어떻게 보면 실리축구로 나왔는데 이 실리축구의 킥, 그러니까 핵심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상대는 산초 사십오 분, 네투 사십오 분 이렇게 체력을 반반씩 쓰면서 다 쏟아 부었는데도 아놀드가 잘 막아냈고 교체 투입된 조고메즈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커티스 존스, 잭슨, 카이세도 이런 공일 년생들의 플레이들이 되게 좋았습니다. 커티스 존스는 뭐 이날 거의 엠브이피급 활약을 보여줬고 잭슨도 마무리 과정이 많이 성숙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이세도는 진짜 못한 날을 거의 못 봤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복이 너무 없는 선수여서 이번 경기에서도 압박도 잘 풀어내고 수비적인 기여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첼시도 경기 지긴 했지만 결코 못했다고 볼 수는 없는 경기였고요. 리버풀의 슬롯 감독은 때로는 뜨겁게 때로는 차갑게 조절을 하는 능력들이 되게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자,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 경기들을 정리해봤는데요. 확실히 A매치 기간 이후에 또 유럽 축구를 보니까 어떻게 보면 행복했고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또 많이 나왔던 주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